우유와 궁합이 잘 맞는 음식 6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우유에 부족한 아연을 채워주는 것은 바로 굴입니다. 우유에는 입맛의 유지와 인슐린 합성에 필수적인 미네랄인 아연이 거의 없는데요. 그런 우유에 부족한 영양소를 채워주는 것이 바로 굴입니다. 굴은 아연의 보고인데요. 굴과 우유를 섞은 생굴 우유죽은 단백질, 비타민, 칼슘, 아연이 풍부한 겨울철 최고의 영양 간식입니다. 두 번째, 우유는 마늘 냄새와 매운맛을 덜어줍니다. 냄새 때문에 마늘 먹기를 주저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마늘 냄새 제거에 효과적인 우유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우유, 치즈, 육류, 달걀 등 고단백 식품이 마늘 냄새와 매운맛을 덜어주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세 번째, 우유와 토마토는 상호 보완적입니다. 토마토를 우유와 함께 먹으면 토마토에 함유된 비타민 K가 칼슘이 체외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고 우유에 포함된 유지방은 토마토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의 체내 흡수율을 높여줍니다. 네 번째, 우유는 옥수수에 부족한 트립토판, 라이신을 보충합니다. 옥수수에는 식이섬유와 심신을 편안하게 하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해 변비 예방과 스트레스 완화를 돕습니다. 다만 성장과 발육에 필요한 아미노산인 트립토판, 라이신이 적게 들어있다는 것이 약점인데요. 이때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한 우유를 같이 먹으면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할 수가 있습니다. 다섯째, 우유는 비타민C가 풍부한 감자와 잘 맞습니다. 감자에는 우유에 부족한 비타민C가 풍부해 함께 먹는 것이 굉장히 좋은데요. 일반적으로 비타민C 등 수용성 비타민은 조리 과정에서 쉽게 파괴되는데 감자에 함유된 비타민C는 열을 가해도 손실이 적어서 우유를 곁들여 감자 스프나 감자죽으로 만들어 먹으면 좋습니다. 여섯 번째, 우유는 돼지고기 수육을 더 맛있게 만듭니다. 돼지고기 수육 특유의 잡내가 걱정된다면 우유가 이 냄새를 잡아줄 수 있는데요. 우유의 단백질 성분이 돼지고기 특유의 냄새를 유발하는 트라이메틸아민을 흡수한다고 합니다. 또한 우유의 유지방 성분은 돼지고기의 육질을 부드럽게 하고 육즙을 풍부하게 하며 수육 조림류에 우유를 활용하면 더욱 깊은 풍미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우유와 궁합이 맞는 음식, 굴, 마늘, 토마토, 옥수수, 감자, 돼지고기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